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안녕하세요. 재우의 서재 한재우입니다. 요즘 저는 아침에 아이가 부르는 소리에 눈을 뜹니다. 육아를 하면서 일을 같이 하다 보니까 새벽 두세 시까지 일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도 골아떨어져 자고 있으면 구 개월이 조금 넘은 아이가 먼저 깨어서 저를 큰 소리로 불러댑니다. 아빠, 아빠, 아빠빠, 아빠빠. 알람이 필요 없죠. 제가 부시시 그 소리에 눈을 뜨면 아이는 깨어난 저를 보고 좋아서 활짝 웃습니다. 마치 카카오톡 이모티콘에 방긋 웃는 그 표정과 같아요. 매일 아침 반복되는 일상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똑같은 루틴으로 느릿느릿 눈을 뜨는데 좋아하는 아이를 보고 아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저 웃는 모습은 돈을 아무리 준다 해도 못 보는 거지. 그 말에 저는 찬물을 머리에 뒤집어 쓴 듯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돈을 주고도 사지 못하는 것, 그리고 돈이 없어도 공짜로 이미 누리고 있는 것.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세속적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세속이란 무엇일까요? 돈을 벌고 부자가 되고 성공하고 인기를 얻고 그런 것들이 중요한 곳이 세속입니다. 그러면 세속과 반대되는 영성이란, 영적인 세상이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정의가 있겠지만 저는 예전에 우리나라의 대표적 지성 이어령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참 마음에 듭니다. 영성이란 이 세상 모든 것이 공짜로 주어져 있음을 깨닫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공짜로 주어진 것. 사실 이 세상은 공짜 그 자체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 순간 그것을 실컷 누리면서 살아가지요. 내가 하루 종일 일해서 번 돈으로 내가 먹고 사는 건데 도대체 공짜가 어디 있어? 헛소리 하고 있네 라는 생각이 혹시 드시는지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저는 오늘 아침으로 베이글을 구워서 버터를 발라 먹었습니다. 베이글은 가게에서 사온 천 원짜리 빵입니다. 그 천 원은 제가 강의를 해서 언젠가 벌어놓았던 돈이죠. 그러면 이 베이글은 백 퍼센트 제가 기울인 노력의 대가일까요?
아닙니다. 빵에 들어가는 밀가루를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빵을 반죽하는 물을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빵에 섞여 있는 소금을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 밀가루와 물과 소금을 만들어낸 저 햇볕과 바람과 대지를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어디 재료뿐입니까? 빵을 굽는 사람의 팔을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빵을 운반하는 사람의 발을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빵을 진열한 사람의 손을 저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이 세상에 다른 그 어떤 존재도 없이 나 혼자만 살아있다고 가정할 때 내 호주머니에 수천억 원이 있다고 한들 내가 베이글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이 베이글을 생각하듯 다른 모든 것을 생각해 봅시다. 천 원을 주고 커피 한 잔을 마시지만 천 원짜리 한 장으로 허공에서 커피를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천만 원을 주고 중고차를 사서 끌고 다니지만 천만 원을 낸다고 하여 허공에서 차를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십억을 주고 아파트를 사서 살고 있다 하지만 십억을 낸다고 하여 허공에서 아파트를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커피, 물, 철, 돌, 시멘트, 유리. 그 모든 것은 이 세상에 이미 주어져 있던 것들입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끼리 이미 주어진 것들을 주고받으면서 돈을 벌고 돈을 내면서 이건 내가 산 거야. 그러니까 이건 내가 누릴 자격이 있어. 이건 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마치 어린 시절에 한 번쯤 해본 적이 있는 부루마블 게임과 같은 것이죠. 게임판 안에는 뉴욕도 있고 도쿄도 있고 런던도 있습니다. 우리들끼리 가짜 돈을 주고받으며 뉴욕에 호텔을 세우고 도쿄에 빌딩을 짓고 런던에 땅 문서를 갖습니다. 부루마블 게임을 하는 중에는 돈을 벌면 신이 나고 벌금을 물면 짜증이 나고 파산을 하면 낙담하죠. 하지만 게임을 끝내고 박스 안에 정리해서 잘 넣으면 뉴욕, 도쿄, 런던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가졌던 호텔과 내가 빼앗겼던 땅 문서는 어디에 있습니까? 삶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부루마블은 한 시간 동안 지속되는 게임이고 인생은 길어야 백 년 지속되는 게임이라는 겁니다.
부루마블은 이미 주어져 있고 한 시간 동안 잘 가지고 논 다음에는 다시 박스 안에 잘 정리해 두어야 하듯이 이 세상도 이미 주어져 있고 우리는 백 년 가까이 잘 가지고 놀다가 다시 잘 정리하고 떠나야 합니다. 잠시 저는 눈을 들어봅니다. 그리고 방의 전등을 끕니다. 지금 이 시간은 새벽 네 시. 저 창문 밖으로 밤하늘과 별이 보입니다. 밤하늘을 보고 저는 아, 아름답다 라고 순간 생각합니다. 저 밤하늘의 아름다움을 돈을 준다 하여 누가 만들 수 있습니까? 창문을 열고 밤 공기를 들이킵니다. 영하로 떨어진 이 차갑고 상쾌한 밤 공기를 돈을 준다 하여 누가 만들 수 있습니까? 그리고 저 별을 보는 우리의 이 두 눈과 저 공기를 마시는 우리의 이 코를 돈을 준다 하여 누가 만들어줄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은 이미 저절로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주어진 것들을 백 년 동안 게임을 하면서 누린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등바등 일해서 내가 번 돈으로 내가 산 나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태도 가운데 어느 편이 더 행복할까요? 사실 세속과 영성은 다르지 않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불이공, 공불이색. 다만 이 두 가지 태도와 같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서로 다른 생각일 뿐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런 말씀이 일할 필요가 없다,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가 전혀 아니라는 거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벽 네 시를 조금 지난 지금 저는 졸린 눈을 비비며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이런 저의 노곤함마저도, 졸음마저도, 살짝 저린 팔다리와 허리의 이 감각마저도 제가 공짜로 경험하고 있는 귀한 느낌입니다. 부지런하게 이 우주가 우리에게 시킨 일을 하되 동시에 이 모든 것을 우리는 공짜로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 때 우리는 한없이 자유로워집니다. 이것이 스트레스 없이 오랫동안 일을 하는 좋은 비결이죠.
오늘은 제가 무척이나 좋아하는 마태복음의 한 구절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저절로 주어져 있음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공짜로 누리고 있음을 잊지 않으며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그저 할 뿐일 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위대한 삶의 스승들이 걱정하지 말고 다만 해야 할 일을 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친 이유입니다. 바로 그렇게 살 때 모든 것이 저절로 오는 것처럼, 원하는 모든 것이 저절로 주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바로 그 자리까지 우리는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것이 이 세상의 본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공중에 날아가는 저 새들을 보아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않는데 너희 아버지께서 기르시지 않느냐. 그리고 너희는 저 공중의 새들보다 귀하지 않느냐. 또 너희가 어찌 입을 옷을 걱정하느냐. 들판에 있는 백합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오늘 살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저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를 입히지 않으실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걱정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라고 하지 말라. 이것들은 다 어리석은 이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이미 잘 아신다. 너희는 먼저 아버지의 나라와 아버지의 뜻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서재에서 마음으로 쓰는 편지. 오늘은 이 모든 것이 저절로 주어지는 세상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 재우의서재 드림.